안녕하세요, 플레이위드토이입니다. 네, 다음 시즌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초 제츠인데요. 처음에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그 다음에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세 번째 시즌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초 제츠입니다. 네, 초제츠란 말은 또 무슨 뜻일까요? 갓은 God ability를 가지고 있는 베이들의 탄생이었는데요. 초제츠는 무슨 뜻일까요? 네, 초사이언, 초 뭐 할 때 무언가를 엄청나게 큰 능력을 가지고 있을 때 초를 붙이는데요. 네, 제츠는 정확한 의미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약간 뭐 기술, 능력, 뭐 그런 뜻인데요. 갓 어빌리티보다 좀 더 큰 능력을 가지고 있는 베이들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기장도 노란색으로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초제츠라고 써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 Z라고 써져 있어요. 일본어로 Z가 Z인가요? 약간 음이 비슷해서 Z로 해놓은 것 같긴 한데, 네, 이렇게 나올지 아니면 Z로 나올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초 제츠를 어떻게 표시할지 궁금하네요. 어떻게 표시할까요? 네, 여기 보면 노란색 경기장도 참 마음에 들죠. 지금까지 하얀색, 빨간색, 검정색, 투명색이 있었는데요. 네, 이번엔 노란색까지 나오네요. 네, 노란색 꽤 보기에 예쁩니다. 하얀색도 예쁜데, 네, 빨간색보다는 노란색이 더 마음에 드네요. 그럼 어떤 베이들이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베이들이 나올까요?
갓 발키리가 새로운 베이로 진화하면서 그 이름이 위닝 발키리라고 합니다. 네, 위닝 발키리예요. 첫 번째 시즌에 나왔던 빅토리 발키리랑 위닝 발키리랑 이름이 비슷하지 않나요? 빅토리나 위닝이나? 네, 빅토리도 승리한다는 뜻, 위닝도 약간 이긴다는 뜻, 뭐 그런 비슷한 뜻인데, 처음 출시할 때 3월달에 이게 출시가 되는데 3월 언제인지 정확한 날짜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3월달에 출시되는 건 맞고요. 네, 그리고 이게 갓발키리가 출시가 될 때 이거 하나만 출시된 게 아니라 갓발키리, 그 다음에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그 다음에 크라이스 사탄 이렇게 출시가 됐는데요. 이번에도 세 종류의 베이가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세 종류는 먼저 위닝 발키리, 디펜스 타입 크라이스 사탄이 나왔었는데, 네, 이번에도 디펜스 타입으로 엠페러 호르네우스가 나온다고 합니다. 엠페러 호르네우스. 네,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을까요? 얘도 디펜스고 엠페러 호르네우스도 디펜스 타입인데, 네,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나올지 참 궁금한데요. 이름 하나는 거창하게 나왔습니다. 엠페러 호르네우스. 엠페러 호르네우스는, 네, 부스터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크라이스 사탄은 스타터로 출시가 됐었는데, 네, 부스터로 출시가 되고요. 발키리는 스타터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태미나 타입의 블레이즈 라그나로크가 출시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밸런스 타입으로 제트 아킬레스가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제트 아킬레스. 이름부터가 거창합니다. 제트 아킬레스. 네, 3월달이 되면 이거 외에도 새롭게 출시되는 제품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새로운 시즌이 출시가 되면 이 스타터나 부스터로 출시되는 것 외에 엔트리 세트가 출시가 됩니다. 위닝 발키리를 탑재하고 런처 그립이랑 그 다음에 런처랑 그리고 경기장, 위닝 경기장이 새롭게 출시가 될 텐데, 그리고 새로운 런처, 새로운 타입의 런처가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타입의 런처랑 그리고 새로운 타입의 그립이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 어떤 형태로 출시가 될지 참 궁금합니다. 탑블레이드 시절에 약간 권총 모양 그런 형태의 런처 그립들이 있었는데요. 네, 그런 형태로 나올지 아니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런처 그립이 나올지 참 궁금해지는데요. 어떤 걸로 나올지는 그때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닝 발키리는 B104번으로 나오고요. 제트 아킬레스는 B105, 그 다음에 엠페러 호르네우스는 B106번, 그리고 새로운 엔트리 세트, 경기장까지 포함되어 있는 엔트리 세트는 B107번, 그리고 새로운 런처는 108번, 그리고 새로운 그립은 B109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베이들의 모습은 아마도 한 2월 중순이나 2월 말쯤이면 아마 베이터미널에서 확인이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일본 쪽에서 먼저 소식이 전해지겠죠? 네, 일본 쪽에서 소식이 전해지면 여러분들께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시리즈 다음에 나오는 시즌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드렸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빠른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네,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